제 고향 의성에는 지금 대구공항을 이전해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으로 건설하려는 통합신공항 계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 가보면 말뚝 하나 제대로 못 박고 2030년에 비행기가 뜬다고 하는데 아직은 요원한 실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 경북의 국회의원님들이 중심이 되어서 통합신공항법을 만들어서 특별법까지 만들어서 이제 국가 예산을 투입해서 하루빨리 신공항을 만들도록 그렇게 모든 장치를 갖춰놨습니다. 그래서 통합신공항이 만들어지면 10분 거리에 있는 구미공단도 발전하고 경북도 발전하리라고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통합신공항이 되려면 금년부터 예산을 팍팍 투입해서 시작이 되어야 하는데, 그동안에 정권이 바뀌고 나니까 이 민주당 정권에서 통합신공항 예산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정청래 대표는 호남에 가서 자신들에게 정권을 만들어준 호남에 보답하겠다, 예산으로 보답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호남에는 예산을 그냥 폭탄처럼 내려줄 걸로 약속을 해놓고 우리 통합신공항 예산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저께는 우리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함께 건설되는 부산 가덕도 신공항은 2035년까지 2년 늦춰서 개항하겠다, 이렇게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정권 잡고 6개월 되니까 공항 2년 늦췄는데 앞으로 이재명 정권 공항 어떻게 할지 우리 자명한 것 아닙니까? 우리 대구 경북이 똘똘 뭉쳐서 이 통합신공항 우리 손으로 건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뭉치고 우리가 힘을 합치면 우리 지역 발전, 우리 대구 경북 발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분열하고 힘을 모으지 못하면 모든 힘은 다 뺏기고 맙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이길 때 그때 힘을 발휘하고 우리 몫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지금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로 말이 많습니다. 이 정권은 뭐든지 포기하는 정권입니다. 국민도 포기하고 항소도 포기하고 경제도 포기했습니다. 요즘 하는 짓을 보면 거의 인간이기를 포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다가 모든 거 다 포기하고 최근에는 통일도 필요 없다, 뭐도 필요 없다고 다 포기하고 나면 뭐가 남겠습니까? 이재명밖에 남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지키자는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지키자는 마음으로 우리 대구 경북시 도민 여러분, 특히 경북 도민 여러분, 이 자리에서 함께 뭉치고 이겨나갑시다, 여러분. 우리가 서 있는 여기 구미는 우리 보수의 영웅 박정희 전 대통령의 생가가 있고 보수의 성지로 추앙받는 곳입니다. 우리 모두 박정희 정권으로 똘똘 뭉쳐서, 박정희 정신으로 똘똘 뭉쳐서 함께 이겨냅시다, 여러분. 여러분, 박정희 정신이 뭔지 압니까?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정희 정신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이제 우리 장동혁 대표님 도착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